지드래곤이 첨성대 앞에서 무료 공연을 연다. 최근 SNS를 뜨겁게 달군 소문. 알고 보니 가짜뉴스였습니다. 게시물에는 31일 첨성대 특설 무대에서 GD 단독 퍼포먼스, 드론쇼, 불꽃놀이, VIP석 사전 등록 필수, 이런 구체적인 문구까지 포함돼 있었죠. 문제는 이 허위 정보가 실제로 팬들의 움직임을 불렀다는 겁니다. 31일 서울에서 경주행 KTX는 이미 대부분 매진. 팬들은 공연 보러 가야 한다며 숙소까지 예약했습니다. 하지만 경주시는 공식 SNS를 통해 지드래곤 첨성대 공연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사전 등록 링크 역시 개인정보 피싱 페이지로 밝혀졌습니다. 경주 시민들은 허위 글이 한 달 넘게 돌았는데 이제 와서 공지하냐며 늑장 대응을 비판했습니다. 참고로 지드래곤은 11월 1일에서 2일 대만 타이베이 아레나에서 앵콜 콘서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전날 한국 공연을 한다는 건 애초에 불가능한 일정이었죠. 이번 사건은 가짜 공연 정보가 실제 교통 혼잡까지 초래한 대표적 사례로 남을 전망입니다. SNS 정보 확인은 필수입니다. 클릭 한 번이 개인정보 유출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